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꽤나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유지를 했다가 최근에 펌핑이 들어와주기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물려 있다면은 그만큼 큰 기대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더욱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 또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하게 되면은 가장 잘 알고 있는 부분들, 후공정 관련한 모멘텀이 큰 기업이죠. 그러니까 후공정 관련해서 반도체 모멘텀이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특히 옛날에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부분들이 에이아이 모멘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에스에프에이가 충분히 대장 역할을 받을 수 있을 만한 capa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당시에 꼭 주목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자, 결국엔 디램 파이브라든지 그리고 에이치비엠 등에 대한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지금 충분히 증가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글로벌 경기까지도 지금 완화가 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결국 이 두 가지가 맞물리게 되면은 반도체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나 주겠죠. 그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 결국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외형 회복이 굉장히 가파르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최근에 윤 대통령이 또 네덜란드를 지금 방문을 한다라는 부분들 이야기도 나온 상황이죠. 자, 네덜란드 쪽 같은 경우도 이미 반도체 쪽에서 강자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은 국가예요. 이런 국가에 이번에 방문을 해서 동맹으로 지금 격상을 하려는 그런 기대감까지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너무나도 반도체 지금 업황이 자체가 너무 좋잖아요. on-device 관련해 가지고 엮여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여전히 모멘텀 살아 있고요. 특히 그에 따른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한 모멘텀 앞으로 갈수록 크면 크지 더 줄어들 수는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삼박자를 전부 다 갖추고 있는 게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점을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오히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제가 여러분들 단순히 그냥 에스에프에이를 긍정적으로만 말씀을 도와드리는 부분들이 절대 아니에요. 저도 그에 따른 근거 자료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당당하게 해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SFA 반도체 관련해서 주요 외국인과 기관의 투자 보고서 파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막 나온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요. 왜 원래는 외국인과 기관밖에 못 봅니다. 개인은 절대 볼 수가 없는데 제가 아는 모 증권사 지인을 통해서 한 장 부탁해서 받아왔습니다. 아래 보시는 것처럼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고요. 자, 간단하게만 살펴봐도 안에 SFA 반도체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후공정 관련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본인들의 성장성 어디까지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적 예상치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적어도 SFA 반도체 주주라면은 이 다섯 가지는 꼭 알고 계셔야만 됩니다. 그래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우리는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크게 챙겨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삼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할 겁니다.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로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SFA 반도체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꽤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계속 유지를 해왔었어요. 근데 박스권을 유지를 했을 때 아래쪽에 거래대금들을 자세히 보세요. 거의 뭐 수요가 없다시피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들어와주고 있죠. 그런데 중간중간 보시면 연두색으로 거래대금들이 떠있는 모습들도 보이실 겁니다. 보통 연두색이 백억 원 이상의 거래대금들이 매집이 됐다라는 신호를 잡아주는 건데, 말 그대로 박스권을 유지를 해주면서 에스에프에이에 나가는 매도세가 거의 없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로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매도 공방만 이어졌지, 막상 박스권에서 바닥권에서 들어와 있는 큰 손들의 물량 여전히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하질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까지 지지부진한 흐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지친 매물들 나갈 때 보시면 연두색 불기둥이 중간중간 들어와 있죠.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이게 들어왔다라는 것은 결국엔 백 퍼센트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신호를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결국에 매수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당연히 수익이죠. 이래나 저래나 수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큰손들의 물량이 들어와 있는 시점인데 이걸 여러분들 결국엔 수익을 보려면 주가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지금 SFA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세력들이 잠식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상승은 무조건 들어와 줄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가장 중요한 거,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바닥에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포착을 해야겠죠. 거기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알고 모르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십이월 들어서도 매매하기가 굉장히 쉬운 시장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당일 급등 수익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구독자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는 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여기에 총 제가 다섯 가지의 교육 자료까지 포함해서 파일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당일 급등 검색기, 현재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그대로 올려놨고요. 그리고 총 밑에는 네 개의 교육 자료를 다 올려놨습니다. 자, 초보자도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의 검색기에 걸린 종목이 총 네 종목입니다. 대상우, 그레디언티, 해성, 엘에스 머티리얼즈 총 네 종목이 걸렸고요. 대상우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죠. 두 종목 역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해당 검색기에 걸리는 종목들이 전부 다 이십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장중 오 퍼센트권에서 해당 검색기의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 제가 이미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려서 열 종목이 포착이 되면은 아홉 종목은 수익을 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은 전부 다 비중을 똑같이 동일해서 매수만 진행하셔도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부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뭐 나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른다, 그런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수식값 그대로 세팅해 놓은 것을 여기에 파일을 그대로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다운만 받으셔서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에게만 그냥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뭐 다른 곳에 가서 나 아는 지인이나 혹은 아는 방이나 이런 곳에 절대 유포를 진행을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하고 저하, 저하고 약속 딱 한 가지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여러분들 보시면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에스에프에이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엄청난 연두색 불기둥 들어와 있고 매집력도 엄청 강하게 들어와 줬었죠. 그러니까 시세가 한번 펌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주가를 살짝 내릴 때 당시에 매집 강도가 또 강하게 들어와 줍니다. 그리고 다시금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에는 칠천구백팔십 원이 SFA 반도체의 오십이 주 신고가 라인이 절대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워낙 많은 물량들이 잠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엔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최근에 어느 지점에 매수를 진행하셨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그냥 수익도 아니라 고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가장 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뭡니까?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에게 미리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세력 포착 신호를 이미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차전지 광풍 상반기 때 들어왔을 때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줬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그 당시에 정말 신고가 라인이 백오십삼만 구천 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앞쪽부터 정말로 진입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가지고 가신 분 아니라면은 대부분 다 뭐 어디서 진입을 할지 모르니까 뭐 이런 고점 라인에서 대부분 매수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꼭지 라인에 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은 또 굉장히 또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쉬워하는 부분들일 수 있어도 반대로 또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입니다. 매수거든요. 매수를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진행을 해야만 이러한 고수익, 이러한 신고가 라인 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은 매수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매수를 어디서 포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확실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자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 차트를 딱 키신 상태에서요, 여기 옆에 사이드바를 누르면 됩니다. 자, 사이드바를 누르게 되면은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 신호라고 다들 잘 보이시죠? 이 대시세 포착 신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던 라인들이 앞전에 이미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무수히 많이 포착이 됐었죠. 포착이 되는 그 지점들마다 계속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가 이렇게 갈 줄 모르고 만약에 매수만 했었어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락으로 빠지는 라인들은 아무것도 화살표 신호가 뜨지가 않은 모습이죠. 결국 이 화살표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도 저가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말고도 다른 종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포스코 디엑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포스코 디엑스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한번 보세요. 전부 다 바닥에서 시세 나오기 전에 매수 포착 신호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네요. 눌림 이후에 여기서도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를 진행했다면은 이 신고가 라인까지 전부 다 먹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포착이 되고 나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게 되면은 어, 포스코 퓨처엠 다들 잘 아시, 아실 겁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자세히 잘 살펴보세요. 자, 모두 다 바닥에서 정말 엄청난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도 여러분들 잡았다면은 충분히 또 단기간에 고수익을 또 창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 이 매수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항상 내가 어렵게만 생각하고 접근을 하니까 매우 어렵게만 느껴질 뿐이지 정말로 간단하고 쉽게만 접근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고수익 창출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대시세 포착 신호, 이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지금 세 종목 말고도 만약에 포스코 퓨처엠이 뜬 것처럼 이런 바닥에서 내가 화살표 신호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나서 과연 계속 가지고 갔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오고 어떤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검증을 여러분들 해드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신호까지도 전부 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걸렸고 그때 내가 매수를 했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왔는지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일월 십삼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이월 십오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일월 십구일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아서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이월 팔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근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디엑스인데 포스코 디엑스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자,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삼월 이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네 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팔월 십팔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일월 이십칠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삼 일 전에 잡아냅니다. 칠월 십삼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로 숫자 삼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 이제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럼 이젠 여러분들 필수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십이월 달 두 종목이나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십이월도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SFA 반도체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십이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고 아주 좋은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제가 특급 종목이라고 제목을 붙여놨고요. 그 밑에 보시면 매집주 종목을 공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 매집주를 올해 초부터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비로소 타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모멘텀 체크하게 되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플러스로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두 개의 모멘텀으로 움직일 수 있을 기업이라는 점 생각을 하면 되시고, 두 번째 매집 기간을 보게 되면은 약 오 년 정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한 사 분기 정도 안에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 세 번째는 최근에 자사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대주주가 최근 들어서도 대량으로 매수를 해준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은 해드리고 있지만 최하 모델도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이백 퍼센트 가까이까지는 일단 개인 투자자들이 먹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나마 최소로 제가 적어놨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은 현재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집을 확인한 부분들을 완료를 했고요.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가끔 다른 유튜브 채널 보게 되면 이런 말도 굉장히 많아요. 뭐 이차전지가 끝물이다, 이제는 뭐 로봇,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붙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던데, 여러분들 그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진짜로.
만약에 그 말을 믿는다면은 여러분들 진짜로 후회를 엄청나게 하실 겁니다. 이건 솔직히 성장하는 산업은 맞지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집력도 많이 들어온 기업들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이차전지 끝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건주도 여러분들 끝물이 아니에요. 오히려 단기간에 매집하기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주가 하락이 컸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기간에 또 매집력을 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었던 최적의 조건을 맞춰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사람들이나 하는 멍청한 짓이라는 점 꼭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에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요, 현재 이차전지 재건입니다. 이 안에 이제 뭐 로봇, 에이아이도 물론 있겠지만 주도 순환매를 돌 곳은 이차전지 그리고 재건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양 모멘텀을 보유를 하고 있는 매집주예요. 어마어마한 상승 우리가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일부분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엄청난 자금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주요 인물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정보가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최근 단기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기관도 엄청난 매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기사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왔는데 역대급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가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모릅니다. 이것은 개인 투자자가 볼 수 있다기보다는 주요 기관 외국인들에 대한 정보가 먼저 흘러 들어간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따로 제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부 다 뭐 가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땡땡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 그 말은 재건회의에 많은 기업들이 한 번에 같이 참가를 해서 그 안에서 주요 인프라 재건 관련해 가지고 많은 회의들을 거치죠. 그런데 보시면 단독입니다. 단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회의에 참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이슈가 당연히 이후에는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차전지 재건 쌍끌이의 주도주의 귀환이 됐다라는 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차전지와 재건 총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외국인 기관들이 최근 쌍끌이 매수세로 엄청나게 물량을 타고 있다. 이 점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 최근 대주주 대량 매수세 발견, 곧 상승 임박인가 라는 이슈도 나와 있어요. 대주주가 여러분들 최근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거, 그 기업의 대주주 같은 경우는 엄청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대주주겠죠. 그럼 대주주가 모르는 정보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누구보다 굉장히 빠르게 정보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해당 이 종목에 어떠한 특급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 차트를 일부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죠. 이 연두색에 불 들어와 있는 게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잡아주는 라인입니다. 자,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거 눈으로도 보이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불이 많이 들어온 매집주는 정말 흔하지 않게 보는데 오랜만에 진짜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대시세 포착 화살표 신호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발견이 되고 있다는 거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발견이 되는 매집주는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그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밑으로 빠지는데 이 당시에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이 들어갔고요. 이때 신규 동호회 물량의 매집 흔적까지도 나왔어요. 보시면은 딱 특정 구간에서만 엄청난 거래대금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출발 직전 구간 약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대금 터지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보시면은 역대급 급등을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은 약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개인들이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위로는 당연히 이제 세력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딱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만 먹고 나오자는 겁니다. 세력하고 똑같이 매수해서 똑같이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세력하고 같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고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니면 절대 불가능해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세력들이 올리기 전에 우리가 발견을 해서 세력의 열차를 타자는 겁니다. 그간 세력들한테 우리 돈 납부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제는 그만 납부하고 세력한테 돈을 뺏어 오자는 겁니다. 이 부분에 저와 함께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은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 사팔사이 번으로 정말 숫자 간단하게 삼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여러분들 올해 매집주 참가하시는 것으로 아시고 제가 곧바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해드린 그 매수 가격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목표가도 해당 목표가 딱 지켜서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 하시고 나중에 웃으면서 영상에서 뵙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